안녕하세요. 양평군 체조협회 지도자 김정입니다. 네, 벌써 삼월이 되었는데요. 어, 이제 날씨가 좀 포근한 게 봄 같아요. 어, 다들 이제, 어, 가볍게 산책 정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집에서, 어, 사람들 마주치기 싫으시면 집에서 운동하셔야 되는데요. 오늘은 그래서 저와 함께 집에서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가볍게 워킹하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팔다리를 흔들면서 워킹 몸을 좀 대어볼게요. 네, 배가 이제 점점 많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laughs> 배가 나올수록 점점 힘드시죠? 그렇지만 안 움직이면, 어, 여러 가지 체중 부는 것뿐만이 아니라 임신, 당뇨성 뭐 그런 질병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산모님들도 열심히 운동하셔야 돼요. 체중 관리는 요즘 필수인 것 같아요. 호흡 가볍게 하시면서 팔다리를 흔들면서 제자리에서 가볍게 걸어주세요. 팔다리만 움직이는데도 굉장히 힘들죠? <laughs> 몸이 무거워지니까 제자리 걷기도 좀 힘들어지기 시작했어요. <laughs> 그래도 가볍게 흔들면서 걸어주세요. 이렇게 팔다리를 흔들다 보면 어깨가 이렇게 간혹 올라가시는 분들 계세요. 어깨는 가볍게 내려주신 상태에서 팔만 가볍게 흔들면서 걸어주시면 돼요. 네, 숨차기 시작했어요. 제자리 걸음인데도 이렇게 움직이기만 하면 숨이 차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 날씨 조금 더 좋아지면 진짜 밖에 마스크 쓰고라도 조금 한번 산책 가시면 기분도 좋아지고 훨씬 좋을 것 같긴 해요. 조금 더 따뜻해지길 기다려봅니다. 너무 이렇게 젖히시면 허리가 아프고 힘들어요. 적당히 차라리 앞으로 차라리 몸을 조금 기울이신 상태에서 제자리 걸음 하시는 게 조금 더 안전해요. 배 나온다고 자꾸 이렇게 걸으시면 나중에 허리 힘드시거든요. 자, 가볍게 차라리 몸을 앞으로 이렇게 걸으시는 게 더 나아요. 많이 젖히시면 허리 아파요. 나중에 출산 후에도 허리가 굉장히 아플 수 있어요. 그래서 조심히 몸을 관리하셔야 돼요. 이제 몸 좀 데워진 것 같죠? 네, 호흡을 조금 하면서요. 아, 힘들어요. 조금만 움직여도 힘들죠? 네, 다리 가볍게 벌려서요. 가볍게 무릎만 구부리면서 앉아볼까요?
스쿼트까지는 아니에요. 가볍게 무릎 구부리면서 허리 손 받쳐주시고 안전하게 무릎만 살짝씩 굽혀볼게요. 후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후 코로 들이마시고 내뱉고 들이마시고 가볍게 삼십 개 정도 해볼까요? 그래도 무릎만 구부리는 거라 좀 가벼운 운동이죠. 조금씩 조금씩 해볼게요. 가볍게 무릎만 구부리면서 앉아볼게요. 네, 무릎만 구부리는 건데도 숨이 차요. 네, 처음부터 삼십 개 세질 않아서 삼십 개가 됐는지 모르겠어요. 얼추 된 것 같아요. <laughs> 이번에는 런지를 해볼 거예요. 근데 저희가 평상시 같으면 이렇게 무릎을 앞으로 내놓는 런지를 할 텐데요. 아, 이제 배가 나오다 보니까 조금 배에 자꾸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각선 옆으로 벌릴 거예요. 대각선으로 런지 돌아오고요. 런지 돌아올 거예요. 처음에 뒷발까지 구부리는 게 힘드시다면 앞발만 살짝, 앞발만 살짝 요렇게 갔다가 돌아오고 조금 더 깊게 앉아볼게요. 처음에는 앞발만 구부려주세요. 대각선으로. 후 들이마시고요. 후, 코로 들이마셔요. 이것만 해도 숨차거든요. 천천히, 천천히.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아, 숨이 차요. 콧구멍 커지면서 벌렁벌렁하기 시작했어요. 네, 그래도 움직여야 돼요. 이렇게 따로 운동하는 시간 아니면 잘 안 움직이게 되죠. 일부러 시간 내서 운동하시는 거예요. 이것도 삼십 번 정도 하시는 거예요. 네, 이제 몸이 좀 적응됐어요. 그러면 이번엔 뒷무릎까지 구부려 볼까요? 뒷무릎까지 조금 더 난이도가 있어요. 조금 더 힘들어요. 앞발에 더 무게가 많이 실리고요. 더 힘을 많이 줘야 돼요. 이거는 열 번만 해볼까요? 돌아오고요.
돌아오고요. 밀어주실 때 조금 더 강하게 밀어줘야 일어날 때 편하게 앉으, 일어나실 수 있어요. 후, 들이마시고요. 후, 들이마시고요. 한 번 더. 네. 어, 하체 운동한 건데 굉장히 숨이 차요. 골반은 살살 흔들면서 호흡해 볼게요. 힘들어요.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요. 근데 그런 속설이 있어요. 운동하다가 바로 앉으면 엉덩이가 커진대요. 근데 지금도 엉덩이가 되게 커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앉지 않아요. <laughs> 호흡할 때 몸을 조금씩 움직이시거나 이렇게 가볍게 워킹 해주시는 거 좋아요. 힘들다고 바로 주저앉으면 엉덩이가 점점 커진대요. 근데 이게 정말로 일리 있는 얘기래요. 제가 대학교 때 뭐라고 설명을 들었는데 <laughs> 정확하게 생각이 안 나네요. 그래서 그때부터 아, 앉지 말아야지 그 생각만 머리에 박힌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위험하지 않은 산모님들 한해서 가볍게 움직이면서 호흡하시면서 몸을 회복하는 거죠. 정말 막 죽을 정도로 힘든데도 막 안 앉으면 안 돼요. 힘드신 분들은 바로 누우셔도 괜찮아요. 임산부는 예외예요. 모든 운동에서 예외예요. 천천히 자기 몸에 맞게 운동하시면 돼요. 네, 이제 호흡 조금 돌아왔어요. 저희 까치발 들고 내려오고 발목 강화 운동 할 거예요. 자꾸 몸에 근육들이 풀려서 약해지면 발목 삐끗해서 또 못 걸어 다니시고 누워 계셔야 되고 앉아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거든요. 그래서 발목 강화를 할 거예요. 허리 손 하셔도 되는데 배가 자꾸 나오니까 가볍게 뒤에 받쳐주시면 조금 더 편해요. 들이마실 때 까치발을 들어주세요. 내리고요. 들이마시고요. 열 번만 해볼게요. 들이마시고요. 들이마시고요. 둘, 셋. 혹시 이거 하다가 다리 쥐나시면 금, 금방 멈추셔서 다리 쥐 풀어주셔야 돼요. 너무 또 끝까지 안 올리, 안 하던 근육들을 사용하시면 쥐가 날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얼른 풀어주시면 돼요. 여섯 번 했을까요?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잘하셨어요. 가볍게 근육 풀어주시고요. 이번에는 다리 들기 옆으로 할 거예요. 요렇게 골반 쪽으로. 너무 끝까지 가시면 힘드시니까 약간 대각선 쪽으로 들어 올린다고 생각하시면서 요렇게 가볍게 들어 올리면서 고관절 운동을 조금 해볼게요. 둘, 넷, 여섯, 여덟. 한 번 더 할까요? 들이마시고 한, 둘, 후 내뱉고, 넷, 후, 여섯, 후, 여덟, 후, 열. 이 상태에서 앉아서 조금 골반을 열어주세요. 네, 스트레칭 같이 해주시는 거예요. 몸에서 자꾸 뿌득뿌득 소리가 나요. 아, 그동안 너무 앉아있고 누워만 있었나 봐요. <laughs> 스트레칭 해주면 막 여기저기서 소리가 나요. 몸 자꾸 움직여주셔야 돼요. 저도 힘들어서 운동 시간 말고는 자꾸 누워있는 편인데요. 자꾸 괴요. 한쪽으로 있다 보니까 살이 <laughs> 자꾸 눌려가지고 괴요. 무겁기도 해졌고 그렇다고 반대쪽으로 눕자니 반대쪽은 굉장히 불편한 게 느껴져요. 본인에 맞는 자세를 찾으셔야 되는데요. 저는 이렇게도 좀 많이 누워있는 편이에요. 차일드 포즈로 쿠션 하나 여기 갖다 대고요. 이마에 이렇게 대고 이렇게 많이 쉬는 편이에요. 어, 배가 나오다 보니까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운동하다 쉬실 때도 어, 못 엎드리잖아요. 이렇게 쉬시면 도움이 되게 많이 된대요. 배만큼 벌리셔서 들이마시고 호흡하시는 거예요. 들이마시면서 크게 늘렸다가 가라앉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호흡하시면서 쉬시면 도움이 좀 많이 되실 거고요. 아이한테도 편한 자세래요. 그래서 힘드실 때는 이렇게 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다리 들어 올리기 하고 스트레칭까지 했잖아요. 이제 거기서 조금 더 넘어가 볼 거예요. 다리, 한쪽 다리 지지하면서 이렇게 벌려줄 거예요. 그래서 밸런스도 잘 잡으셔야 되고 골반도 한쪽씩 잘 열어주셔야 돼요. 혹시 조금 힘드시다면 제가 좀 뒤돌을게요. 이렇게 뭐 잡을 거 있으면 잡고서 이렇게 천천히 하셔도 돼요. 아니면 식탁 의자 같은 거 갖다 놓고 잡고 하셔도 되고요. 벽 잡고 하셔도 돼요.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한번 같이 열 개 천천히 해볼게요. 무리하지 마시고 뭐 잡고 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열어줍니다. 후.
열고. 항상 어느 운동을 하셔도 숨을 참으시는 건 안 좋아요. 근력 운동할 때도 호흡을 잘 하셔야 돼요. 아, 벌써 밸런스 잡는 게 몸이 무거워서 힘들어지기 시작했네요. 네. 들이마시고 들이마시고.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네. 여기 갑자기 이제 이름도 생각이 안 나요? 이름 생각이 안 나죠? 여기 근육이 좀 아프실 수 있어요. 속옷 라인에. 그럴 때는 똑같이 저희 임신하기 전이랑 똑같이 운동하시듯이 이렇게 내려서 풀어주시면 돼요. 어. 이렇게 자꾸 임신과 출산을 반복하다 보면 왜 자꾸 머리가 굳어지는 느낌이죠? <laughs> 갑자기 단어들이 생각이 안 날, 안 날 때가 좀 많아지는 것 같아요. 열심히 구구단을 외워야겠습니다. <laughs> 한 번 더. 네, 시원해졌어요. 아프신 분들은 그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네, 이 동작 한 번 더 반복해서 한 세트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가 이제 점점 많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laughs> 배가 나올수록 점점 힘드시죠? 그렇지만 안 움직이면 어, 여러 가지 체중 부는 것뿐만이 아니라 임신, 당뇨성 뭐 그런 질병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산모님들도 열심히 운동하셔야 돼요. 체중 관리는 요즘 필수인 것 같아요. 호흡 가볍게 하시면서 팔다리를 흔들면서 제자리에서 가볍게 걸어주세요. 팔다리만 움직이는데도 굉장히 힘들죠? <laughs> 몸이 무거워지니까 제자리 걷기도 좀 힘들어지기 시작했어요. <laughs> 그래도 가볍게 흔들면서 걸어주세요. 이렇게 팔다리를 흔들다 보면 어깨가 이렇게 간혹 올라가시는 분들 계세요. 어깨는 가볍게 내려주신 상태에서 팔만 가볍게 흔들면서 걸어주시면 돼요. 네, 숨차기 시작했어요. 제자리 걸음인데도 이렇게 움직이기만 하면 숨이 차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 날씨 조금 더 좋아지면 진짜 밖에 마스크 쓰고라도 조금 한번 산책 가시면 기분도 좋아지고 훨씬 좋을 것 같긴 해요. 조금 더 따뜻해지길 기다려봅니다.
너무 이렇게 젖히시면 허리가 아프고 힘들어요. 적당히 차라리 앞으로 차라리 몸을 조금 기울이신 상태에서 제자리 걸음 하시는 게 조금 더 안전해요. 배 나온다고 자꾸 이렇게 걸으시면 나중에 허리 힘드시거든요. 자, 가볍게 차라리 몸을 앞으로 이렇게 걸으시는 게 더 나아요. 많이 젖히시면 허리 아파요. 나중에 출산 후에도 허리가 굉장히 아플 수 있어요. 그래서 조심히 몸을 관리하셔야 돼요. 이제 몸 좀 데워진 것 같죠? 네, 호흡을 조금 하면서요. 아, 힘들어요. 조금만 움직여도 힘들죠? 네, 다리 가볍게 벌려서요. 가볍게 무릎만 구부리면서 앉아볼까요? 스쿼트까지는 아니에요. 가볍게 무릎 구부리면서 허리 손 받쳐주시고 안전하게 무릎만 살짝씩 굽혀볼게요. 후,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후, 코로 들이마시고 내뱉고 들이마시고 가볍게 삼십 개 정도 해볼까요? 그래도 무릎만 구부리는 거라 좀 가벼운 운동이죠. 조금씩 조금씩 해볼게요. 가볍게 무릎만 구부리면서 앉아볼게요. 네, 무릎만 구부리는 건데도 숨이 차요. 네, 처음부터 삼십 개 세질 않아서 삼십 개가 됐는지 모르겠어요. 얼추 된 것 같아요. <laughs> 이번에는 런지를 해볼 거예요. 근데 저희가 평상시 같으면 이렇게 무릎을 앞으로 대놓는 런지를 할 텐데요. 아, 이제 배가 나오다 보니까 조금 배에 자꾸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각선 옆으로 벌릴 거예요. 대각선으로 런지 돌아오고요. 런지 돌아올 거예요. 처음에 뒷발까지 구부리는 게 힘드시다면 앞발만 살짝, 앞발만 살짝 요렇게 갔다가 돌아오고 조금 더 깊게 앉아볼게요. 처음에는 앞발만 구부려주세요. 대각선으로. 후, 들이마시고요. 후, 코로 들이마셔요. 이것만 해도 숨차거든요. 천천히, 천천히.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아, 숨이 차요. 콧구멍 커지면서 벌렁벌렁하기 시작했어요. 네, 그래도 움직여야 돼요. 이렇게 따로 운동하는 시간 아니면 잘 안 움직이게 되죠. 일부러 시간 내서 운동하시는 거예요. 이것도 삼십 번 정도 하시는 거예요. 네, 이제 몸이 좀 적응됐어요. 그러면 이번엔 뒷무릎까지 구부려 볼까요? 뒷무릎까지 조금 더 난이도가 있어요. 조금 더 힘들어요. 앞발에 더 무게가 많이 실리고요. 더 힘을 많이 줘야 돼요. 이거는 열 번만 해볼까요? 돌아오고요. 돌아오고요. 밀어주실 때 조금 더 강하게 밀어줘야 일어날 때 편하게 앉으, 일어나실 수 있어요. 후, 들이마시고요. 후, 들이마시고요. 한 번 더. 네. 어, 하체 운동한 건데 굉장히 숨이 차요. 골반은 살살 흔들면서 호흡해 볼게요. 힘들어요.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요. 근데 그런 속설이 있어요. 운동하다가 바로 앉으면 엉덩이가 커진대요. 근데 지금도 엉덩이가 되게 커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앉지 않아요. <laughs> 호흡할 때 몸을 조금씩 움직이시거나 이렇게 가볍게 워킹 해주시는 거 좋아요. 힘들다고 바로 주저앉으면 엉덩이가 점점 커진대요. 근데 이게 정말로 일리 있는 얘기래요. 제가 대학교 때 뭐라고 설명을 들었는데 <laughs> 정확하게는 생각이 안 나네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아, 앉지 말아야지 그 생각만 머리에 박힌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위험하지 않은 산모님들 한해서 가볍게 움직이면서 호흡하시면서 몸을 회복하는 거죠. 정말 막 죽을 정도로 힘든데도 막 안 앉으면 안 돼요. 힘드신 분들은 바로 누우셔도 괜찮아요. 임산부는 예외예요. 모든 운동에서 예외예요. 천천히 자기 몸에 맞게 운동하시면 돼요. 네, 이제 호흡 조금 돌아왔어요. 저희 까치발 들고 내려오고 발목 강화 운동 할 거예요. 자꾸 몸에 근육들이 풀려서 약해지면 발목 삐끗해서 또 못 걸어 다니시고 누워 계셔야 되고 앉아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거든요. 그래서 발목 강화를 할 거예요. 허리 손 하셔도 되는데 배가 자꾸 나오니까 가볍게 뒤에 받쳐주시면 조금 더 편해요. 들이마실 때 까치발을 들어주세요. 내리고요. 들이마시고요. 열 번만 해볼게요. 들이마시고요.
들이마시고요. 둘, 셋. 혹시 이거 하다가 다리 쥐나시면 금, 금방 멈추셔서 다리 쥐 풀어주셔야 돼요. 너무 또 끝까지 안 올리, 안 하던 근육들을 사용하시면 쥐가 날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얼른 풀어주시면 돼요. 여섯 번 했을까요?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잘하셨어요. 가볍게 근육 풀어주시고요. 이번에는 다리 들기 옆으로 할 거예요. 요렇게 골반 쪽으로. 너무 끝까지 가시면 힘드시니까 약간 대각선 쪽으로 들어 올린다고 생각하시면서 요렇게 가볍게 들어 올리면서 고관절 운동을 조금 해볼게요. 둘, 넷, 여섯, 여덟. 한 번 더 할까요? 들이마시고 한, 둘, 후 내뱉고, 넷, 여섯, 여덟, 열. 이 상태에서 앉아서 조금 골반을 열어주세요. 네, 스트레칭 같이 해주시는 거예요. 몸에서 자꾸 뿌득뿌득 소리가 나요. 아, 그동안 너무 앉아있고 누워만 있었나 봐요. <laughs> 스트레칭 해주면 막 여기저기서 소리가 나요. 몸 자꾸 움직여주셔야 돼요. 저도 힘들어서 운동 시간 말고는 자꾸 누워있는 편인데요. 자꾸 괴요. 한쪽으로 있다 보니까 살이 <laughs> 자꾸 눌려가지고 괴요. 무겁기도 해졌고 그렇다고 반대쪽으로 눕자니 반대쪽은 굉장히 불편한 게 느껴져요. 본인에 맞는 자세를 찾으셔야 되는데요. 저는 이렇게도 좀 많이 누워있는 편이에요. 차일드 포즈로 쿠션 하나 여기 갖다 대고요. 이마에 이렇게 대고 이렇게 많이 쉬는 편이에요. 어, 배가 나오다 보니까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운동하다 쉬실 때도 어, 못 엎드리잖아요. 이렇게 쉬시면 도움이 되게 많이 된대요. 배만큼 벌리셔서 들이마시고 호흡하시는 거예요. 들이마시면서 크게 늘렸다가 가라앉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호흡하시면서 쉬시면 도움이 좀 많이 되실 거고요. 아이한테도 편한 자세래요. 그래서 힘드실 때는 이렇게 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다리 들어 올리기 하고 스트레칭까지 했잖아요. 이제 거기서 조금 더 넘어가 볼 거예요. 다리, 한쪽 다리 지지하면서 이렇게 벌려줄 거예요. 그래서 밸런스도 잘 잡으셔야 되고 골반도 한쪽씩 잘 열어주셔야 돼요. 혹시 조금 힘드시다면 제가 좀 뒤돌을게요. 이렇게 뭐 잡을 거 있으면 잡고서 이렇게 천천히 하셔도 돼요. 아니면 식탁 의자 같은 거 갖다 놓고 잡고 하셔도 되고요. 벽 잡고 하셔도 돼요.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한번 같이 열 개 천천히 해볼게요. 무리하지 마시고 뭐 잡고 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열어줍니다. 후. 열고 후. 항상 어느 운동을 하셔도 숨을 참으시는 건 안 좋아요. 근력 운동할 때도 호흡을 잘 하셔야 돼요. 아, 벌써 밸런스 잡는 게 몸이 무거워서 힘들어지기 시작했네요. 네. 들이마시고 들이마시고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네. 여기 갑자기 이제 이름도 생각이 안 나요? 이름 생각이 안 나죠? 여기 근육이 좀 아프실 수 있어요. 속옷 라인에. 그럴 때는 똑같이 저희 임신하기 전이랑 똑같이 운동하시듯이 이렇게 내려서 풀어주시면 돼요. 어. 이렇게 자꾸 임신과 출산을 반복하다 보면 왜 자꾸 머리가 굳어지는 느낌이죠? <laughs> 갑자기 단어들이 생각이 안 날, 안 날 때가 좀 많아지는 것 같아요. 열심히 구구단을 외워야겠습니다. <laughs> 한 번 더. 네, 시원해졌어요. 아프신 분들은 그렇게 풀어주시면 돼요.